네, 함께 인사할까요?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파이썬으로 배우는 데이터 구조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요. 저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는요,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를 소개해 드리고요. 그래프에 사용하는 다양한 용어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래프를 컴퓨터 안에서 어떻게 표현할지 data structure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그래프를 processing 할 것인지 abstract data type, 다양한 method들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실제로 코딩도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프 definition입니다. 그래프는 vertex와 edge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죠. 이게 vertex고요. 이게 edge입니다. 제가 그 vertex에 이름을 주었는데요. 공항의 코드들을 사용했습니다. 공항 코드는 다 세 글자죠. JFK는 뉴욕 공항이고요. ICN 인천 airport입니다. ATL 애틀란타고요. LAX 로스앤젤레스고요. ORD는 시카고 오헤어 airport입니다. 그리고 edge는 두 vertex를 연결한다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adjacent라는 말이 많이 나오는데요. Vertex와 가까이 있는 다른 vertex를 이야기 그런 노드 보고 adjacent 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JFK의 adjacent 노드들은 여기 있습니다. 근데 그 adjacent 노드들을 뭐라고 특별히 부르냐면요, neighbor라고 부릅니다. 저는 이 말을 좋아합니다. 이웃이죠. 우리의 이웃들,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사랑해야 합니까? 나 자신같이 사랑해야 한다고 합니다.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JFK의 이웃은 ATL과 ICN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이웃의 수, 이런 엣지의 수를 degree라고 합니다. vertex JFK의 degree는 1, 2가 되겠습니다. ATL의 degree는 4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방향이 없는 그래프를 undirected graph라고 하고요. 방향이 있는 그래프도 있습니다. 여기가 사이클입니다. Digraph. 이렇게 방향성이 있죠. 엣지들이 한 방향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방향이 두 개가 있습니다. 다음 다른 용어들이 또 몇 가지 더 있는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idirectional edges. 이렇게 엣지가 하나만 있지만 방향 표시도 없고 하지만 이 같은 경우에는 양방향이라고 우리는 가정합니다. JFK에서 ICN으로 갈 수 있고 ICN에서 JFK로 갈 수 있다는 것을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digraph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self loop입니다. 한 vertex에 시작해서 다시 그 vertex로 돌아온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사이클이 있는 그래프를 digraph with a cycle 라고 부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엣지들은 이렇게 directed, undirected 가 있을 수 있고 또 weight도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weighted graph라고 제가 명명했는데요. weight는 어떤 숫자, 반드시 integer일 필요는 없죠. 두 노드 사이에, 두 vertex 사이에, 노드나 vertex는 같은 개념으로 쓰입니다. 제가 섞어서 쓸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weight는 예를 들면 time도 될 수 있고 어떤 요금도 될 수 있고 트래픽 정도도 될 수가 있습니다. 뭐 거리도 되겠죠. distance. 방향성이 있는 그래프 중에서 특별히 directed acyclic graph라고 하는데요. DAG라고 줄여서 이야기합니다. 이 그래프는 사이클이 없는 그래프를 이야기합니다. 이 같은 그래프에는 지금 사이클이 없죠. 여기는 사이클이 있지만 그런 그래프를 보고 DAG라고 하고요. 특별히 사이클이 없는 그래프에 대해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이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프 representation입니다. 그래프를 컴퓨터 안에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코딩이 달라지겠죠. 그 internal representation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많이 연구했겠죠. 그 중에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많이 사용합니다. edge list는 각 엣지를 리스트를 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ATL의 neighbor들을 다 찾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7개의 엣지들을 다 훑어봐야지 알 수 있겠죠. ATL과 연결된 vertex들을 찾고 싶으면 리스트를 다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ATL 여기 있죠? 뒤에 것까지 살펴봐야 합니다. 여기도 있죠. 그렇게 해서 리스트를 다 봐야 되니까 time complexity는 big O of E죠. E는 여기서 edge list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제 이 edge list는 어디에 많이 쓰이냐면요. 우리가 이 그래프를 파일로 작성할 때 이렇게 많이 사용됩니다. route5.txt로 이렇게 저장해 둘 수 있습니다. 다시 읽어오면 또한 이러한 그래프로 우리가 processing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이 쓰이는 게 adjacency matrix입니다. 인접 행렬이라고 부르는데요. 인접 행렬. 이게 vertex list가 있고요. 여기 vertex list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vertex by vertex죠. 이런 매트릭스 행렬이 다 필요한데요. 효과적으로 쓰일 때도 있습니다. 서로 연결된 부분을 여기 true로 표시했습니다. ATL과 ICN, ATL로부터 JFK, ATL로부터 LAX, O'Hare. 여기가 true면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표시하겠죠. 그 다음에 인천과 ATL, 인천과 JFK, 인천과 LAX 연결되어 있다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아주 쉽게 찾을 수 있겠죠. Time complexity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까는 edge list를 다 훑어야 ATL과 연결된 모든 공항을 찾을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바로 ATL과 ICN constant time에 찾을 수 있습니다. 아까는 big O of E 했었잖아요. 여기서는 constant time으로 찾습니다. 대신 뭐가 문제일까요? 이 vertex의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space complexity가 상당히 큽니다. 여기서는 space complexity는 vertex의 수 b 곱하기 b잖아요. 그러니까 b square가 됩니다. Space complexity는 이렇습니다. 근데 vertex가 상당히 많거든요. 실생활에서 edge의 수보다는 vertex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하철 map을 보면요. Edge들은 정거장하고 정거장 사이만 연결하잖아요. 근데 그 정거장들이 다 연결돼 있잖아요. 이렇게. 정거장마다 서로 다 연결된 건 아니잖아요. 여기도 이제 edge를 더 하려면 뭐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edge를 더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다 연결된 게 아니라는 거죠. Real world에서는. 그러니까 vertex 수가 훨씬 많습니다. Edge보다.
그런데 그 vertex 수로 인접 행렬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모리가 엄청 필요하죠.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 가입자를 노드로 한다면은 그 가입자를 모든 사람과 연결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엣지가 훨씬 더 적죠. 몇 사람만 연결하면 되는데 그 가입자로 가입자 이거렇게 매트릭스를 만든다면 불가능할 겁니다. <laughs> 페이스북 가입자가 많으니까. 예. 카톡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문제는 대부분 sparse 하다는 거예요. 제로가 많다는 거예요. 근데 괜히 메모리를 낭비하게 되죠. 그래서 이거는 특별한 경우에만 사용됩니다. 정말 빠른 액세스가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하고요. 작은 네트워크에서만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대안이 나왔는데 두 개를 섞은 것 같은 그런 겁니다. 이거 보니까 unique한 vertex가 이렇게 나열되어 있죠. 다섯 개. 그 다음에 각 vertex마다 연결되어 있는 edge들에 있는 vertex들을 리스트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edge라고 제가 표현을 하긴 했지만 사실 이게 뭐예요? Neighbor들이죠. 제가 neighbor라는 단어를 좋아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ATL의 neighbor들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면 ATL과 ICL은 당연히 두 사이에 edge가 있겠죠. Neighbors. 요거를 또 쉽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게 data structure에서 C에서는 array of linked list를 사용하는데 이 파이썬에서는 dictionary가 있잖아요. 그러면 요게 키고 요게 value잖아요. Value인데 그 value를 리스트로 나타내면 되죠. 그러면 아주 적합한 data structure가 됩니다. 때때로 여기를 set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 그 다음에 여기서 보니까 vertex 수만큼 우리가 processing 하면 되죠. 애틀란타의 neighborhood를 다 찾으려고 그래요. 그러면 여기 리스트만 읽으면 되겠죠. 그럼 굉장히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vertex와 edge의 수만 우리가 알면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우리 액세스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data structure죠. 인접 행렬 대신 이거는 인접 리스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인접 목록이라고 그래도 되겠네요. 인접 목록. 그래서 우리가 코딩할 때는 adjacency list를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edge list는 우리가 파일로 저장할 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프 어플리케이션은 무궁무진합니다.
Social network 있죠. 사람들 간의 그 connection이 얼마나 많은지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transportation system 물론이죠. 지하철 map이라든가 내비게이션 같은 거 전부 다 transportation system의 한 부분입니다. 커뮤니케이션 마찬가지입니다. 기지국을 배치해야 되잖아요. 전국에 기지국을 건설할 때 이거 다 분석해야 되잖아요. <laughs> 이게 그래프입니다. 어디에다가 기지국을 세울지 최소한으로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기지국을 세우는 네트워크를 분석할 때 사용합니다. Financial system도 마찬가지죠. 네트워크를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느 부분에서 병목 현상, bottleneck 현상이 일어나는지 분석할 수도 있고요. 또 이상한 transaction이 일어나면 찾아낼 수 있는, 분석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다 network analysis에 해당합니다. 그래프 ADT. 그러면 과연 그래프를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그럼 어떻게 이것을 processing 할 것인지 생각해야 되겠죠. 흔히 우리 생각할 수 있는 게 vertex의 수, 엣지의 수, 그 다음에 여기 given vertex의 neighbor들을 다 찾으십시오 라는 거예요. ATL을 주어졌으면 ATL에 연결된 airport code를 다 찾으라는 거죠. 또 path, given two vertex에 오헤어, 시카고 airport하고 인천하고 연결된 path를 찾으십시오. 뭐 이렇게 될 수 있고, 뭐 이렇게 될 수 있고, 또 이렇게 갔다가 뭐 이렇게 올 수도 있겠죠. 다양한 방법에 그러한 path가 있는지 없는지 그건 그 path를 찾으십시오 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shortest path, given two vertex의 최단거리를 찾는 문제도 있겠죠. 다양한 문제들을 처리할 수 있는 abstract data type이 필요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리스트 해봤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건데요. 꼭 필요한 것들, 예, 그래프를 만드는 constructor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add edges, edge를 이제 읽어와 갖고 edge를 만들어내는 method가 필요하고요. 예, vertex를 카운트하는 거, edge를 카운트하는 거, 그 다음에 어떤 vertex의 degree를 알고 싶을 때 쓰고요. Has vertex, B라는 vertex가 그래프에 있습니까? 하고 물어볼 수 있겠죠. Has edges, vertex B와 vertex W 사이에 엣지가 있는지, 연결이 되어 있는지 찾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Vertices, 이 method는 iterable로 return 해줍니다. 그래서 for loop에서 여기 iterable 집어넣을 수 있죠. 그래서 g.vertices 이렇게 하면 여기 나오는 vertex는 전체 다 vertex가 나올 수 있죠. G.neighbors, 제가 좋아하는 method입니다. 예, 요 g.neighbors v 하면은 v와 연결된 모든 다른 vertex들을 다 return 해줘요. 이렇게 쓸 수 있죠. g.neighbors 이렇게 하면 vertex v에 연결된 모든 vertex들을 return 해줘요. 그럼 여기서 이제 processing 하면 되겠죠. 아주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할 neighboring vertex를 찾는 iterable입니다. Iterable을 return 해주죠. 제가 이 neighbors method의 이름을 정하는데 한참 고민했습니다. 며칠 <laughs> 고민하고 드디어 이걸로 정했습니다. 다른 literature에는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Adjacent to라는 이렇게 긴 이름을 쓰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adjacent 뭐 다양한 이름이 있는데 저는 neighbors라고 정했는데 너무나 행복합니다. <laughs> 좋은 이름을 정하는 건 참 중요한 일이에요. 코딩할 때 이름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정말 적절한 이름을 잘 붙여야 코딩이 쉬워집니다. Readability가 올라가죠. 여러분 스스로도 그래요. 코딩을 한번 해놓고 이 다음에 다시 디버깅 할 때가 꼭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아, 이 변수가 어떤 것을 뜻하는지 모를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경우를 줄여 나가야 됩니다. 저는 g.neighbors, 이 neighbors라는 이름을 짓고 정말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웃을 사랑합시다. <laughs> 그 다음에 str, string이죠. String representation of G. 그러니까 그래프를 프린트 하려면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는 없거든요. 트리는 우리가 그림을 그려봤는데 그래프를 그려내는 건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string으로 그래프를 프린트하는 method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print graph G를 하면 이 method를 호출하면서 그래프 representation이 여기 프린트가 되죠. 여기 있습니다. 이게 print graph G를 하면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laughs> Vertex하고 set of neighbors가 프린트가 되죠. 이게 adjacency list죠. 이게 str function을 method로 override 해서 나타난 겁니다.
그러면 이걸 하는데요. 이 set of neighbors를 항상 우리가 불러서 processing 하거든요. 이걸 어떻게 internally representation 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dictionary를 사용하면 너무너무 편합니다. 이 파이썬에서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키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것들은 value잖아요. 근데 value가 여러 개 있으니까 묶어야 되겠죠. 그래서 리스트로 묶거나 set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 set으로 묶을 수 있는데 리스트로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set이 좀 빨라요. Set은 여기서 이제 리스트를 뭐 전부 다 찾아낼 때는 리스트나 set이나 전부 다 order of n이죠. 근데 이 중에서 어떤 lex가 있느냐 없느냐 뭐 이거를 물어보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set은 big O of 1인데 리스트는 이거 하나하나 다 체크해야 합니다. 그래서 리스트는 big O of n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set을 쓰는 게 좀 빠르죠. 좀 빠른 게 아니라 이런 차이죠. set은 이렇고 리스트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리스트는 전부 다 scanning을 해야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근데 set은 hash 값을 사용해서 바로바로 찾아줍니다. 대신 문제는 뭐냐면요. 이것을 하나하나 불러오고 싶잖아요. 그러면 리스트는 0부터 끝까지 이렇게 차례대로 찾아주는데 set은 랜덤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어느 것이 먼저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왜? hash table로 저장이 되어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육적인 목적으로는 리스트를 사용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디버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무에서 그래프가 엄청 큰 실생활에서 processing 할 때는 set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 빨리 processing 할 수 있죠. 그래서 그래프를 dictionary로 사용했을 때 이렇게 우리는 프린트 할 수 있습니다. 이런 structure를 가지고 있는 거죠. Internally. 그러니까 요거를 가지고 모든 그래프 processing을 해야 합니다. 할 수 있겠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dictionary를 잘 다뤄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그래프 코드를 다 제공합니다. 요거는 constructor예요. 파일을 통해서 우리가 파일을 읽어오고 그래프로 여기 정의했죠. Adjacency list를 dictionary로 이렇게 정의하고요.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이 없으면 그냥 넘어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add edge를 스스로 호출해야 합니다. 파일 이름 없이 init을 호출하면, 그러니까 graph, graph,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호출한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add edge를 계속 호출해야 합니다. add dot g dot add edge. 그래서 그래프를 여러분들 스스로 만들어내야 돼. 네, 쫙 해서 이제 add edge를 여러 개 해서 그래프를 만들어낼 수 있고요. 만약에 이 그래프가 파일에 저장되어 있으면 여기 파일 이름만 패스해주면 이거가 필요가 없죠. 여기서 다 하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init constructor고 여기 이제 str string method가 있습니다. Init method 다음에 우리에게 필요한 method가 str, string representation of graph죠. 그래서 여기서는 vertex를 다 찾아갖고 여기 v in self vertices. 그래서 요거 찾은 거죠. 예를 들면 여기 ATL을 찾은 다음에 ATL에 대해서 neighbor를 다 찾는 겁니다. 여기 list comprehension이죠. Neighbor들 V의 neighbor들을 하나씩 W를 찾아서 그 W로 리스트를 만들어내죠. 여기 list comprehension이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ICN, JFK, LAX, 예, 시카고 Airport, O'Hare Airport가 여기에 이제 저장이 되겠죠. 그거를 join을 이용해서 여기 빈칸으로 여기 빈칸 하나씩 두면서 이제 string을 하나 만들어낸 거예요. 그게 요거죠. 그 다음에 오리지널 V를 여기다 더해서 string을 전체 만든 다음에 return s 합니다. 요게 이제 이렇게 해서 JFK, ICN, LAX, ORD 그거가 여기서 나온 거죠. 요 V. 요거 전체는 V고요. 또 요 라인은 요거를 만들어내는 거죠. 요 부분을. 그래서 그 string을 여기서 return 해줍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프린트만 하면 되죠. 상당히 편리한 우리에게 꼭 필요한 method죠. Building a graph example. 여기서 보니까 이거는 지금 두 개를 제가 설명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init에서 edge를 부르죠. Add edge. 그래서 V와 W가 없으면 지금 이제 리스트를 처음 initialization 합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set이나 리스트를 사용할 수 있는데 우리는 리스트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edge를 하나씩 더하니까 edge를 하나씩 increment 하고요. 그 다음에 그 edge는 VW고요. WV 두 개를 더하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게 direction이 이쪽으로도 가기도 하고 이쪽으로 가기도 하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neighbors 드디어 method가 여기 있습니다. 이 method는 iterator예요. 그러니까 self adjacent adjv 요거를 iterator로 return 해줍니다. 요건 인접 리스트죠. 거기에 B에 해당되는 것을 iterator로 return 해줘요. 그 다음에 vertices도 마찬가지죠. Dictionary의 키를 다 return 해주는 거죠. 여기 has vertex, vertex가 있는지 없는지 그 dictionary 키에 그것을 여기서 보여주는 거고요. Has edges, 예, edge에 W가 있는지 없는지, V에 W가 있는지 없는지 return 해주고요. Count vertex, count edge 하고요. Degree를 계산해 줍니다. 다 할 수 있겠죠? 여기 이제 전체 코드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주어졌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클래스를 완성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테스트 코드를 하나 줍니다. 여기서 route5.tx를 저장하고요. 요거죠. 요거를 다 저장한 파일을 만들고 그 파일을 읽어드립니다. 그리고 source vertex를 ATL로 잡았습니다. 이 ATL로 잡아서 그 다음에 거기로부터 vertex가 몇 개 있는지, 전체 vertex요. 그 다음에 edge가 몇 개 있는지, 그 다음에 vertices 전체 vertex가 몇 개 있는지 하나하나 리스트로 프린트 해보고요. 그 다음에 source vertex ATL의 degree가 얼마인지, 그 다음에 ATL의 neighbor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다음에 그래프 전체를 이게 string function 부르는 거죠. String method. 그걸 프린트 해보고요. 그 다음에 실제 adjacency list가 메모리상에 어떻게 저장되어 있는지 찾아보는 겁니다. 요게 키고요. 요게 value죠. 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죠. 그 다음에 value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dictionary 타입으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출력할 수 있도록 여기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는 게 여러분들의 일입니다. 어렵지 않겠죠? 코드는 다 주어졌고 여러분들 그 코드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것들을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를 잘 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예, summary입니다. 예, 그래프는 non-linear data structure입니다. Linear data structure 우리 배웠었죠? Queue, stack 뭐 이런 것들이 linear data structure고 non-linear는 tree, graph가 거기에 해당되겠습니다. Queue, stack, linear data structure고 tree, graph, non-linear data structure입니다. 그 다음에 그래프에는 undirected graph가 있고요. 그 다음에 digraph라는 게 있고 DAG 그래프라는 게 있습니다. 또 우리 weighted graph도 배웠죠. 근데 우리가 이번에 다룬 것은 undirected graph였죠. 나중에는 이런 것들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가지의 가장 잘 알려진 internal graph representation 방법입니다. Edge list 그래프를 파일로 저장할 때 종종 사용되고요. Adjacency 인접 행렬은 주로 빠르게 데이터 구조를 다룰 때 finding the relationship in graph but takes too much space, 이게 문제라 그랬죠. 이런 거를 빠르게 할 때는 인접 행렬이 좋습니다. More efficient. 그 다음에 인접 리스트는 대부분 그래프를 processing 할 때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